반갑습니다. 경주남자 렉스입니다. 이번 시간엔 드디어 숯불구이 소고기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단가가 만만치 않은 메뉴라 선뜻 촬영을 못하다가 이제야 올리게 되었네요. 이번 가게들은 경주 사람인 제가 보는 경주 4대 소숯불구이 고깃집이라 생각하는 곳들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첫 번째로 찾아온 곳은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도 소개된 퇴근길 숯불갈비입니다. 일반 가정집 한옥을 개조한 가게입니다. 내부는 예전에 흔히 보던 익숙한 한옥 구조인데요. 건물 한쪽에 주방이 있고 나머지는 식탁이 놓인 방들로 이루어진 기역자 구조입니다. 메뉴판입니다. 국내산 한우라 생각하면 가격도 좋은 편입니다. 일단 저희는 불고기 2인분과 생갈비 1인분을 시켰습니다. 소고기와 식재료들이 모두 국내산입니다. 상차림입니다. 참숯불이고요. 반찬은 파절이, 소금장, 양파절임, 고구마 순볶음, 고추잎 무침, 감자볶음, 무생채 무침, 쌈장, 마늘, 풋고추, 상추가 나옵니다. 고기 양도 생각보다 적지 않아 보입니다. 자, 생갈비부터 한번 구워봤습니다. 고기 굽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쌈 하나 싸서 먹어봤는데요. 고소한 한우 육즙의 풍미가 입안 가득 느껴집니다. 방안 가득 고소한 냄새가 가득 찼습니다. 촬영하느라 살짝 탄 고기도 꿀맛입니다. 이제 달달한 양념이 된 갈비살을 구워봤습니다. 경주는 갈비살에 양념을 재우지 않고 살짝 무치듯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간만에 소주 한 잔 꺾었습니다. 이곳은 갈비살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아 고기가 질리지 않았고 특히 생갈비구이가 고소하니 맛있었습니다. 요거 뼈에 붙은 쫄깃한 뼈살은 놓칠 수 없는 맛인 거 다들 아시죠? 보기엔 좀 그렇지만 맛은 공감하실 겁니다. 고기 양이 갑자기 늘었죠. 친한 동생이 부산으로 이사간다며 자기가 산다고 찾아와서 덕분에 소고기 원 없이 먹었습니다. 한우를 대도시에서 먹으려면 꽤 부담스러운 금액이지만 이곳은 착한 가격이라 황리단길 오시는 길에 들러보시길 강추합니다. 초밥처럼 요렇게 싸먹어도 맛있다고 하네요. 공깃밥 된장찌개 시켜서 맛있게 마무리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번엔 52년 전통의 경주 대표 숯불구이 전문점 영양숯불갈비입니다. 경주 살아도 날 한번 잡아야 오는 그런 한우 고깃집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T자 형태인데요. 길쭉한 홀을 지나서 건물 안쪽에 좌우측으로 입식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 입구부터 특이한 장면을 볼 수 있는데 발골 정육하는 모습입니다. 질 좋은 한우를 손질하는 모습에서 바로 신뢰가 갑니다. 신선한 빛깔과 마블링 보이시죠? 메뉴판입니다. 저는 여기 오면 주로 대표 메뉴 한우 갈비살 양념구이를 먹습니다. 이곳은 참숯을 사용하는데 은은하게 고기 속까지 익으니까 훨씬 고기 맛이 살아납니다. 이건 갈비살을 찍어 먹는 고추장 소스인데 매콤 달달한 것이 고기를 자꾸 부르는 그런 맛입니다. 고기가 나왔습니다. 이야, 마블링 보세요. 한우 투뿔 등급 정도 돼 보이네요. 밑반찬입니다. 상추 파절이, 고추장 소스, 마늘 쌈장, 강낭콩 조림, 쌈무, 물김치, 콩나물 무침이 보이고요. 우엉조림, 절임무, 양파절임, 김치가 나오네요. 자, 본격적으로 구워보겠습니다. 참숯이라 그런지 확실히 고기가 은은하게 익는 것 같았습니다. 이날 폰 영상이 날아가서 아쉽게도 먹는 모습은 많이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맛있게 사서 딱 먹는 모습이 나와야 하는데 보여드릴 게 없네요. 구우실 때 이렇게 양념을 앞뒤로 잘 발라서 구우세요. 고기 굽는 소리 한번 듣고 갈게요. 파절이와 무를 곁들여도 먹고 이렇게 여러가지 반찬 올려서 쌈도 싸서 먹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만 고추장 소스에 찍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요것도 꿀팁인데요. 소면에 고추장 소스 찍어서 저렇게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여러분도 고기 좀 남겨놓으시고 소면과 함께 드셔보세요. 깔끔한 마무리로 적극 추천합니다. 이번 가게는 소개를 할까 말까 망설이다 고심 끝에 올리기로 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협조가 되지 않아 촬영을 못한 가게인데 이곳도 경주에서는 손가락 안에 드는 소고기 맛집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정중하게 사양하셨기 때문에 내부 촬영은 못했지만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갈비를 연탄불에 구워 먹는 방식인데 경주에서는 유명한 곳입니다. 대표 메뉴는 한우 양념갈비입니다. 완전 옛날 분위기의 노포입니다. 이곳도 생고기 위에 살짝 묻히듯 달짝한 소스가 발린 갈비살을 특유의 연탄불 향에 구워 먹는 양념갈비가 진미입니다. 촬영을 못해 개인적으로 서운했지만 꼭 한번 드셔볼 만한 곳이라 짧은 소개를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가성비 짱 숯불구이 전문점 OK목장입니다. 동대사거리 근처에 본점이 있고 분점도 여러 개가 있는 경주에서는 유명한 소고기 전문점입니다. 카우보이 모자를 쓴 사장님 사진이 간판에 딱 붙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른 시간에 방문했더니 제가 첫 손님이었는데요. 가게 내부는 동그란 원형 테이블이 15개 정도가 놓인 크기입니다. 테이블 사이 공간이 넓어 답답하지 않는 게 장점입니다. 가게 이름처럼 곳곳에 웨스턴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메뉴판입니다. 이곳은 주력 메뉴가 국내산 육우와 미국산 수입육인데 저는 주로 정육 작업을 하는 신선한 육우를 주로 먹습니다. 이곳 육우는 등급이 좋아 한우 못지않게 가성비 따지면 가히 최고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날 국내산 육우 3인분과 된장찌개 그리고 공깃밥을 시켰습니다. 영양숯불구이처럼 이곳도 입구 쪽에서 발골 정육 작업을 하시는데요. 5, 60kg 정도 무게의 갈비짝을 통째로 발골하는 모습입니다. 소고기 집들이 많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곳은 보기 힘들죠. 부위별로 해체된 부분육들입니다. 영양숯불과 거의 비슷한 과정입니다. 소스를 위에 살짝 뿌려서 나오는 것도 비슷합니다. 상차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도 고추장 소스가 있고요. 파절이, 그리고 숯불, 양파절임과 쌈장, 상추, 고추, 마늘, 그리고 백김치가 나옵니다. 서빙된 고기 비주얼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스를 앞뒤로 잘 묻혀서 굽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미식가가 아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한우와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겠습니다. 이곳 육우도 충분히 풍미가 있고 맛도 있습니다. 주머니 사정이 조금 신경 쓰이지만 경주 와서 맛있는 숯불구이 소고기를 맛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께 1순위 가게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좀 더 저렴한 수입육 소고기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 가게가 처음 생겼을 때 이렇게 맛있는 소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생삼겹살 먹는 가격으로 숯불구이 소고기를 먹는다. 뭔가 돈 버는 느낌마저 들지 않습니까? 요렇게 고추장 소스 살짝 찍은 후에 백김치에 싸서 먹으면 새콤한 김치맛과 달짝고소한 고기 맛이 좋고요. 고기 매니아인지라 저렇게 고기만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가장 즐기는 방식은 고추장 소스에 바로 찍어 먹는 겁니다. 이 소스가 바로 고기 도둑입니다. 이 집의 히든카드 된장찌개입니다. 고기도 고기이지만 여기 된장찌개도 맛있습니다. 해체하고 남은 자투리 고기와 다양한 해물, 멸치다시가 어우러져 짭짤하며 칼칼한 국물이 정말 좋습니다. 밥 한 술에 국물 떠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밥에 국물을 떠서 비벼 드시면 군침 도는 아는 맛, 바로 그 맛입니다. 이날 된장에 밥 비벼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경주남자의 경주 소개는 쭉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자랑 경주를 소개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경주남자 렉스였습니다.